안녕하십니까. 고고TV 여명입니다. 2월 10일 오전 11시 반입니다. 모두 건강하시고 화이팅 하십시오. 방송에 앞서 고고TV의 후원자시고 또한 고고TV의 방장과 다름없으신 남초록 대표님, 남초록 또 남선우 대표님에게 항상 죄송한 마음으로 후원금을 받고 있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이다안님이 처음으로 후원을 하셨는데요. 감사를 말씀을 드리고요. 이 방송을 시청하시는 분들은 2년 반 전부터 보시는 분들도 있고 비록 몇 명을 안 보지만은 근래에 보시는 분들도 있는데 왜 고고TV가 보수를 주장하면서 윤석열을 비판하며 지지를 않느냐. 고고TV는 윤석열이를 대통령으로 밀려면 두 가지 조건이 충족돼야 한다 하는 것이에요. 그 두 가지 조건은 아직 고고TV의 직관적인 경험에 포착되지 않았다. 그래서 냉철하게 정세 분석, 시국 분석을 할 수뿐이 없다 하고 말씀을 드립니다. 괴롭더라도 한 20일 정도 남았죠. 선거일은 사전 선거일 전부터 시작돼야 되니까 한 20일 남았어요. 선거일이. 한번 들어보세요. 그냥 한 20일 동안. 그전에라도 제가 생각하는 두 가지 조건이 충족되면 윤석열 지지로 돌아섭니다. 고고TV가 윤석열을 지금 비토놓는 이유는 오로지 하나, 무속 때문에 그렇습니다. 무속인들이 청와대 들어가면은 나라는 엉망으로 될 것이니 그것을 제어할 사람들이 필요한데 그 사람들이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지금 오늘 보면은 어제 윤석열이가 <coughs> 적폐수사하겠다. 한동훈은 독립수사와 같다. 한동훈을 검찰총장에 시켜서 문재인 정권의 적폐수사를 하겠다 했죠. 거기에 대해서 문재인이가 전면에 나섭니다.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두 갈씩으로. 어제 윤석열이가 문재인 정권의 적폐수사를 한동훈으로 시키겠다 하는 것은 선거 전략상 믿습니다. 그건 절대적으로 전체 선거 판세에 도움이 안 됩니다. 물론 고고TV도 2년 반 동안 줄기차게 외치기를 문재인을 깜빵에 집어넣어야 한다 하는 것은 불문가지예요. 그런데 지금 현재 그걸 터뜨린 것은 선거 전략의 미스다. 이것은 원고를 갖고 또는 이준석이나 당내 선대위 인사들의 지시를 받지 않고 여기저기 다니면서 윤석열이가 혼자 떠들다가 사고를 친 겁니다. 그 20대 남자애들은 윤석열의 무망언, 무실현 전광판 40몇 일, 30몇 일 하는데 엄청나게 지금 윤석열이 실언과 망언을 쏟아지고 있어요.
선거와 골프는, 이건 유명한 말이죠. 선거와 골프는 고개를 쳐들면 진다. 선거와 골프는 고개를 쳐들면 진다. 근래에 와가지고 한 열흘 동안 윤석열의 지지율이 이재명의 지지율을 앞서가고 안철수의 지지율이 조금 하락하자 윤석열이 거만, 오만, 자만, 욕만이 다 나오고 있어요. 응? 만용이 다 나오고 있다고요. 국민들은 지금 밑바닥 인심은 드글드글드글드글 끓어요. 고고TV 같은 사람도. 어떻게 저런 두 놈을 갖다가 대통령으로 만들 것인가. 어제 윤석열이가 한동훈을 검찰총장을 시켜서 적폐수사를 하겠다. 그 문재인은 경영한 거 맞아요. 그렇게 해야 됩니다. 근데 그거를 왜 그거고 동아일보, 중앙일보 단독 인터뷰하면서 그런 말을 하는지 나 이해가 안 가? 그건 강력한 우파 결집에 들어갔겠다는 소리죠. 그런데 여러분, 제가 계속 그랬잖아요. 윤석열 지지하는 사람들은 대깨운들은 다 모였다. 심지어 이대남들도 윤석열을 밟아버리려다가 이준석을 보호하기 위해서 윤석열을 지금 보호 들어가고 대통령 당선시키려고 그러고, 일부 개혁 보수들도 윤석열 편에 섰고, 고고TV 같은 짠보수, 찐보수, 합리적인 보수는 아직까지 서지 않았다. 응? 윤석열의 지지율은 다 모였다. 이재명의 샤이 이재명이 뭉칠 일만 남았다 해가지고 내가 일주일 전부터 말을 하는데 왜 너희 그 쓰레기 자유우파를 따라다니는 그 틀딱 틀리들은 고고TV에 아직도 들어오면서 욕질을 하고 지랄이냐 이놈들아. 현재 상태로 가면 윤석열은 져요. 말하고 싶지 않아서 말을 안 했는데. 이게 문재인이가 윤석열의 적폐수사 발언에 오늘 참모에서 전면에 등장하니까 틀딱 틀리더는 얼마나 좋아. 그래 이제 전면전이 시작됐어. 양대 진영의 총결집 시작됐어 하는데 그 천만의 말씀이다. 우파나 대깨운이나 윤석열 지지자들은 다 모였어요 여러분. 이거는 전선 확장만 시키는 거고 정권 교체론의 확산이 아니에요. 정권 교체론이 더 이상 올라가지 않죠. 최고치가 한 달 전부터 56% 찍다가 지금 막 49% 나오고 51% 나오고 있고 문재인 지지율은 42%, 3% 그대로 견조해요. 이건 무엇을 말하느냐 하면은 결국은 문재인이가 정면에 선 것은 친여 지지층의 결집이다 하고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지금 뭐 이재명이가 오롯이 진보 진영이나 좌파 진영 또는 문재인 지지자들의 결집을 다 못하고 있죠. 그래서 황급히 그 이낙연이가 총괄선대위원장으로 다시 나오고, 그죠? 전라도를 공략하고, 그래 친문들은 명빠가, 즉 이재명이가 대통령이 되면 문재인을 작살낼 것이다 하는 두려움 때문에 지지를 안 하는데, 오늘 문재인이가 윤석열이도 사과하라, 네가 적폐 아니냐 하고 드디어 선언을 했으면은 친유의 결집이 들어가고 중도층이 또 흔들리는 겁니다. 여러분 이거 아셔야 돼요. 우파들은 보수 개혁주의자 고고TV도 우파다 하고 누누이 말씀드리는데, 우파들은 이명박 박근혜를 집어넣었던 것처럼 문재인도 깜빵에 들어가거나 노무현처럼 말이죠, 운지를 해야 한다 하는 거 아니에요. 운지는 하면 안 되고 깜빵에 집어넣어야 된다는 거 맞죠? 그런데 문제는 뭐냐? 중도층들이 아무리 우파 유튜버 쓰레기들하고 윤석열과 대깨원들과 국힘이 그렇게 몰고 가도 중도층은 움직이진 않았다는 것이죠. 그럼 여기서 문재인이가 전면에 등장함으로써 중도층이 윤석열 쪽으로 갈 확률보다 친문이나 또는 이재명 쪽으로 갈 확률이 조금 더 높은 거예요. 고고TV 이런 방송이 싫으시면 들어오지 마시고, 고고TV는 윤석열의 무속 논란 때문에 절대적으로 지지를 못해요. 비판적 지지를 하고 있지. 만약에 고고TV가 윤석열 까기 시작했다면 문재인 까듯이 2년 전같이 윤석열 벌써 날라갔어. 팩트만 가지고 방송해요. 문재인이가 하는 말이, 응? 노무현의 비극을 겪고도 정치권이나 선거 국면에서 분열과 갈등을 부추긴다. 윤석열이가 뭐라 그랬어요? 노무현을 존경하면서 강정 해군기지 가서 찔찔 짰잖아요. 그죠? 이 노무현을 가지고 싸우는 거 보면 나 이해가 안 가. 왜 우리 이명박은 안 나오고 우리 박근혜는 안 나오고, 그걸 집어넣은 놈이 윤석열이란 말이야. 갑자기 노무현을 등장시켜서 말이야, 노무현의 개혁 정치를 본받겠다. 그리고 문재인 쪽에서는 문재인은 김대중 노무현 정신을 계승하지 않았다. 사기꾼들이다. 그럼 도대체 윤석열 너의 정체는 뭐야? 이명박 박근혜도 집어넣고, 운지한 노무현을 존경하며 DJ 햇볕 정책도 옹호하며, 그건 옹호하는 거 맞아요. DJ 햇볕 정책은. 도대체 보수의 기린아들을 다 조진 너는 뭐냔 말이지.
이거는 절대적으로 우리가 불리한 선거예요. 지금 이런 전면전에 들어가는 것은. 벼는 고개를 이기면은 벼는 성숙할수록 고개를 숙이는 거죠. 정치의 무지랭인 윤석열이가 응? 그냥 우파 표를 위해서 그냥 매진하며 돌진하면서 말이죠. 뛰어들고 있는데 그건 국민들이 다 보고 있다는 거죠. 정치라는 건 말이에요. 지평선 너머를, 아니 수평선 너머를 보는 것이에요. 우리가 저 수평선을 이렇게 쭉 보고 있으면, 바다를 보고 있으면은 절벽이 떨어질 것 같은데, 그죠? 그 수평선이 끝나는 순간까지는 우리는 다 본다는 거죠. 그 다음을 보는 게 정치예요. 수평선 뒤에 저게 절벽이냐, 더한 망망대해가 열릴 것이냐, 둥글둥글한 지구가 있을 것이냐, 그걸 보는 거예요. 이 윤석열이라는 애를 보면은 친구, 이 사람을 보면은 친구 아니야 너는 나하고, 너무 무식하다는 거예요. 그냥 여기저기 나가서 말이야, 지 하고 싶은 말 이제 지지율이 좀 올라가니까 다 하고 있는데 그거 가지고 안 돼요. 문재인의 말을 소개시켜드립니다. 노무현의 비극을 겪고도 정치권이 갈등과 분열을 일으킨다. 문재인 정권을 근거 없이 적폐로 몰았다. 나는 강력한 분노를 표한다. 윤석열이는 중앙지검장, 검찰총장 재직 때에는 이 정부의 적폐를 있는데도 못 본 척 했다는 말인가? 그렇죠? 윤석열이 한 말이 뭐예요? 나는 문재인을 지키려고 조국을 쳤다. 윤석열의 마누라 김건희도 그러고, 조국이 불쌍해, 정경심이 불쌍해, 그런 거, 그런 표창장 위조나 학력 위조나 다 있었어. 나도 그랬어. 윤석열이가 중앙지검장, 검찰총장 재직 때에는 문재인 정권의 적폐를 있는데도 못 본 척했단 말인가? 아니면 없는 적폐를 기획사정으로 만들어 내겠다는 것인가? 윤석열이는 대답하라. 그리고 현 정부를 근거 없이 적폐 수사의 대상, 불법으로 본 것에 대해 강력한 분노를 표하며 윤석열의 사과를 요구한다. 이게 전면전이죠. 그죠? 이게 우리 우파 쪽에서는 윤석열이가 조국 사태 원자력 수사, 울산 부정선거를 수사를 하다가, 그죠? 문재인을 치고 올라가니까 지리멸멸하던 우파 쪽에서 윤석열을 지지하고 대통령으로 외쳤고 윤석열 화이팅했죠. 저도 그랬어요.
근데 그 이후로 정치를 입문하는 과정을 보니까 이게 윤석열이가 사내다운 맛도 없고 당당한 맛도 없고 거의 공작 정치와 유튜버 쓰레기 자유우파를 보면서 정치를 배운 것을 보고 제가 학을 띄워버렸어요. 거기다가 무속, 마누라는 무당보다 더한 자야. 지금도 계속 나오고 있잖아요. 좌파지에서. 그 뭐 하투 신년가 찾아다니면서 말이야. 윤석열 내 남자친구가 검찰총장이 되냐 안 되냐를 몇 번을 물어봤잖아. 왜 자꾸 물어보냐 그러니까 아니 내 남자친구가 검찰총장은 돼야지 내가 결혼하죠. 그래야 내 사업에 방어막이 되죠. 그거 다 밝혀지고 있다고. 김혜경의 갑질 논란 그거 끝났어요. 어제 사과함으로써. 그러니까 이게 문재인이가 전면전에 나서가지고 여당은 나를 살리기 위해서 여권 지지자들은 진보 좌파들은 총결집하라 하는 선언이나 마찬가지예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윤석열을 지지하는 국민들은 다 지지해 있다니까? 더 이상 발전이 없다니까? 저를 욕하지 마세요. 저도 힘들어요. 평생을 보수로 살아온 전대. 그러니까 국힘에서 그냥 벌집 쑤신도 발작을 하죠. 이거 잘못 끄는 거예요. 어제는 제가 뭐 화를 막 윤석열이한테 냈지만은 잘한다고 당연히 문재인은 들어가야 되죠. 그죠? 그런데 그거를 왜 지금 이야기를 해? 벌써 이야기를 하던가. 지금 현재 이재명하고 윤석열이가 호각을 다투고 박빙구도에서 이런 말을 하니 이게 전략적으로 미스가 됐다는 거죠. 고고TV의 말씀은. 응? 총진영 싸움으로 들어간다? 손해예요. 윤석열이가. 말씀드리잖아요. 중도층이 이걸 모를 리가 없죠. 문재인의 적폐. 그렇죠? 부동산 폭등, 국민 영혼 탈탈 털어버려, 친중, 친북, 모를 리가 없죠. 모를 리가 없는데 윤석열을 지지하지 않고 중간지대에 남은 그들이 어떤 방향으로 갈 것인가, 좌로 갈 것인가, 우로 갈 것인가. 그 명확한 거예요. 이제 보시면 알지만은. 여권 지지자들이 결집에 들어가요, 이제. 뭐 이낙연계, 문재인계들이. 한심한. 그리고 국힘에서는 발작적으로 가죠. 국힘 애들이 논평이 한두 개가 나오고 이준석이가 먼저 나오죠. 아니 문재인은 적폐청산의 말에 기분 나빠하는 사람이 적폐를 왜 했냐? 이준석의 말이 아니 적폐청산 기분 나빠하는 사람이 당신이 적폐다 이런 식으로 말을 하죠. 이건 끝났다니까? 이런 프레임은. 여러분은 11월 5일 전후를 해가지고 한 석 달 전에는 정권 교체율이 65%까지 간 적이 있어요. 그게 지금 50대 초반으로 넘어가. 응? 그 오롯이 윤석열 문제라고. 멍텅구리를 갖다가 멍텅구리가 외치는 못 배우고 극비란 자들의 그 윤석열한테 달라붙어가지고 선거 판을 망치고 있다고. 그걸 어거지로 지금 올라가려고 그러는데, 응? 아니 누가 몰라 문재인이 적폐라는 거를 우파 보수 입장에서는. 그러나 우파 보수를 제외한 다른 사람들을 보자 이거죠. 선거 전략상. 어? 그리고 이준석이가 요새 반중 그 올림픽 때문에 반중 그 여론이 형성되니까 중국에는 한마디도 못하면서 하고 문재인을 조롱해요. 이런 식으로 당대표라는 큰 자리를 가진 사람이 이런 식으로 애들 말하는 식으로 문재인이가 아주 아무리 X 같더라도 이런 식으로 조롱하면 안 돼요. 신중하고 진중한 맛이 있어야 된다고. 그러니까 민주당 쪽에서는 윤건영이라는 게 나타나가지고 문재인 아니 윤석열이가 그런 말을 했어? 너가 공개적 정치보복을 선언한 거야? 네가 아직 검찰 총수인 거로 착각한 거야? 어? 너야말로 적폐수사의 첫 번째 대상이다. 전면전으로 가는 거죠. 아니 보수 우파 입장에서도 솔직히 윤석열이가 합리적인 정치인으로 지금 변신돼 있다면은 인정하겠지만은, 아니 우리 우파 보수를 다 조진 게 검찰총장, 서울지검장하고 특검에서 3년 동안 우리 우파를 조진 게 윤석열이 아니야. 그 다음에 문재인을 조지고 조국을 조진 게 1년 반뿐이 안 돼. 어? 그럼 중도층 입장에서 어느 거를 보기 시작하겠어요. 뭐야 윤석열 저거 뭐야? 어? 이리 갔다 저리 갔다. 어? 그게 검사의 기질이야? 그렇게 볼 수 있다는 말이죠. 어? 아니 누구나 다 아는 거 아니야. 박근혜가 무슨 죄가 있어? 박근혜가. 어? 그 국정농단에 최순실이 들어간 거 아니에요? 그것 때문에 터진 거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관행적인 걸 다 끌어내가지고 집어넣은 거 아니에요? 그렇죠? 정신을 차리시라고.
그 윤건영 이놈아가 또 하는 말이 한동훈이 독립운동가라면은 그럼 국민과 문재인 정권은 일본 제국주의자냐? 이것도 맞는 말이지 솔직히. 이 한동훈이 독립운동가라는 것은 자유우파 유튜버 쓰레기들이 맨날 이런 말을 한다고. 한동훈은 독립운동가야, 윤석열이 독립운동가야, 우리 자유우파 구독자들하고 돈 보내준 사람은 독립운동하듯이 우리는 광화문에 나가서 문재인 정권 독재를 물리쳐야 돼. 유튜브에서 나온 말을 윤석열이가 한 거야. 이거는 한심한 놈. 아직까지 유튜브를 보는가 봐. 술 처먹고. 지금 김건희 주가 의혹이 그 사실로 드러나고 있죠. 윤석열은 이게 주가 의혹이 2010년부터 2013년까지 도이치모터스를 85만 주를 사고 도이치모터스의 지분의 7.5% 갖고 있었는데 누가 일반 투자가가 한 회사의 중소기업의 지분을 7.5%까지 갖고 가요? 물론 민주당 애들도 지금 검찰 수사기록에서 나오는 거 의혹 제기를 하겠지만은 윤석열이 뭐라 그랬어요? 2010년 5월까지만 도이치모터스 거래하고 그 이후로는 안 했다는 거죠. 저 솔직히 이런 거 말하기 싫었어요. 그런데 지금 민주당이나 JTBC나 또는 한국일보 같은 데 중도재수 터뜨리는 거 보면은 2011 윤석열이가 2010년 5월 이후에는 주가를 안 했다. 주식을 안 했다 그러는데 그때부터 2012년까지 도이치모터스를 몇십만 주식 막 팔고 사고 팔고 사고 또 동명 자기 이름으로 김건희 이름으로 A 증권사 구좌 B 증권사 구좌 하면서 막 치고받고 하면서 팔았다. 그걸 통정매매를 하고 또 김모수가 사주고 팔고 그랬고 김건희 엄마인 최은순이 막 구좌로 돈이 들어가고 걔가 팔면은 이쪽에서 그 김건희가 사고 김건희가 팔면은 최은순이 사고 이래가지고 주가를 끌어올렸다는 거 아니에요. 말 안 하려고 그랬어요 진짜. 그런 건 비일비재예요. 증권시장에서 특히 중소기업들은. 짜증나 진짜. 그래서 지금 민주당의 대치기는 어제부터 김혜경이가 그 어줍지 않은 사과하고 걔는 질문을 4개를 받았잖아. 그거 가지고 울고 먹을 거야. 근데 김건희는 질문도 안 받고 말이야. I believe, I believe 하고 나 이 사랑하는 남편 검사하면서 말이죠. 너무 바쁘고 어쩌고 저쩌고 연애해서 어쩌고 저쩌고 다 덮였어요. 그거는. 이제 튀어나올 거 또 김건희 거 튀어나와요. 아주 더러운 선거판이야. 아주 짜증나고 더럽고 저질스러운 선거판이야. 그래서 문재인이가 윤석열한테 사과하라고 공격에 들어가서는 전면전 맞아요. 근데 이게 절대 윤석열 측에 유리한 것이 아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